이거 뭐야?
그러니까.
<gasps> 대박. 와, 와, <gasps> 너무 좋다.
야, 이렇게 하면 다리 올라와. 6만 원에 연예인 체험할 수 있네.
<laughs> 매니저님 저물 어디 있어요?
<laughs>
<laughs>
아, 제가 준비가 부족했네요.
다음에 꼭 챙겨요. <laughs> 너무 좋다.
그러니까.
이런 차 갖고 온 거 꿈이지.
어.
<laughs>
나 이런 차 사도 돼? 근데 이 차 비싸. 근데 너무 편할 거 같지 않아?
그리고 캠핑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 와, 씨, 그냥 여기서 자도 되겠다. 이거를 컨테이너로 보낸 다음에 중앙아시아 일주를 이 차로 하는 거야. 여기서 자면서. 아씨, 너무 좋겠다. 도착했어요.
아, 너무 빨리 좋겠네요. 너무 편하게 좋겠어요. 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오빠, 밖에 첫 자서 너무 춥다. 와, 너무 편하게 왔어.
택시 안녕 안녕. 우리는 이제 인천공항을 즐겨볼까요?
네, 우리 4시간 있으니까.
네.
우리는 체크인 다 했어요. 짐을 다 놔두고, 맞아, 놔두고 붙였어요.
붙였어요.
한국에서 하늘이 안 춥다고 좀 무섭네. <laughs>
<laughs> 그래서 40분 delay 됐어요.
우리 죽는 거 아니야?
Typhoon 보고 싶다.
나 보고 싶지 않은데? <laughs> 아, 무서워.
<laughs> Tax refund 저쪽이야.
유타. 유타 맞아? 아니, 이렇게 쉬익하는 거 한국 운전할 때.
유턴.
유턴. 유턴 했다.
유턴 했어요.
네, 유턴 했어요.
와, 이제 운전 바로 할 수 있겠네.
우와. <laughs> Tax refund 못해요. 왜냐면 외국인이 6개월 이상 있으면 안 된다고.
절반 한국 사람이 외국인이라서 안 된대.
<laughs> 네.
우리 시간 있으니까 카페 가요.
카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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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커피, 커피 먹어요. 가자! 디저트 먹으러. 나 오늘 왜 이렇게 이상해?
신나서 그래.
아, 그래?
집에 가니까.
집은 한국이지.
고향.
고향?
응.
여기 한옥, 한옥.
일단 한 바퀴 돌자. 어디 앉으면 좋을지.
네. 여기? 아니면 저기. 우리 진짜 크리스탄 간다. 대박. 우리 한 달 전인가 여기서 왔잖아.
지갑 찾으러?
응. 그냥 다른 느낌이네.
난 그때가 더 여행 느낌이었어.
진짜로?
왜냐면 나는 긴장하고 있거든.
지금 긴장하고 있어? 왜?
장인어른 처음 만나는 거잖아.
처음 아니잖아, 만났잖아 이미. 처음에 아빠랑 만나는 거 그냥 안 되고?
장인어른, 아빠. 응.
그래?
그래, 여자친구님 친구들도 만나고 많은 친척들 25명도 만날 거잖아. 25명? 18명?
몰라, 아직 누구 누구 언제?
오늘은 긴 하루일 거야.
차 타고 가서 캐리어 열고 샤워하고 그러고 자면 아침에 자겠네.
아, 한국 시간으로 그런 건데 키르기스스탄 시간으로 3시쯤?
그럼 딱 괜찮을 수도 있겠다. 우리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뭐하지? 가장 키르기스탄을 잘 즐길 수 있는 방법. 도착하자마자
그럼 내일 커피숍 가고 커피 먹으면서 아침 먹어. 다음에 비슈케크에서 산책해.
걸어가 아니면 택시 타고 가?
걸어가.
걸어.
걸어가는 정도에서
아, 다 아는 동네야?
그리고 나 학교 보고 싶어 내일. 그리고 그거도 있어. 아뮤즈먼트 파크 있잖아. 센터에서 엄청 작은 거 있어. 저기 가자.
저녁은 뭐 먹어?
저녁 스테이크 먹을까?
와,
완벽. 아, 그리고 우리 은행 가야 돼. 은행 가서 그 통장 만들고 카드 만들고 돈 넣고 이제 그거 쓰면.
환전부터 해야 돼.
아, 환전해야지, 맞아.
어디서 환율이 제일 싸?
인터넷 찾아볼게 산 거.
10만 불 환전할 수 있어? 1억 3천.
어? 10만 벌 있어?
<laughs> 아니, 없어.
<laughs> 있으면 좋겠다. 바로 아파트 사고.
<laughs> 10만 불이면 아파트 3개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가장 센터 2개?
아, 작은 방. 너무 좋은 거 말고 신형으로 말고 좀 오래된 센터에서 두 개 살 수 있어. 완전 센터 그럼 하나 살 수 있어. 좋은 걸로. 두 개, 세 개 좋은 신축으로 살 수 있어.
방 2개, 3개?
아니면 두 개 살 수 있어. 안 작은 하나 방 있고 근데 좀 오래된 거.
오늘 부츠까지 너무 멋있어요.
그래요?
오늘 OOTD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오늘이요? 오늘은 OOTD 공항 가는 OOTD예요. 다 무거운 거 오늘은 입었어요. <laughs> 무거운 부츠, 무거운 재킷. 그리고 이거 무겁지 않지만 그래도 입어야죠. 그리고 무거운 가방. 면세 구역으로 들어왔어요. 어제 시킨 거 술 가져와야 돼.
온라인 면세점에서 선물로 줄 술이랑 향수랑 주문했어요. 네.
네, 선물들이 많네 나한테. 가방, 향수, 키르기스스탄.
우와, 면세품 받으러 왔어요.
우와. 먼저 술인가?
우리가 신라랑 현대거든?
아마 사러 가고 있나? 어.
저기 있다.
이건 뭐야? 이거 다 술이에요. 이거 다 선물 술.
우리 되게 일찍 온 줄 알았는데 이게 딱 맞는 것 같아. 밥 먹으러 갑시다.
네, delay 돼서 다행이네.
<laughs> 저기 왼쪽에 푸드코트 있대.
푸드코트 항상 좋죠? 뭐 먹고 싶어요?
저는 짬뽕 먹을 것 같아요.
짬뽕?
키르기스탄에 그런 매운 음식 없잖아.
없지?
마지막 매운 음식이야. 여자친구님 힘들어요?
네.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 짐이 너무 많아서.
근데 우리 진짜 편하게 온 거긴 하거든? 근데도 힘드네.
그러니까 왜 이렇게 힘들지 이렇게? 남자친구는 맥주 꼭 먹어야 된다고.
공항에서 맥주 한 잔 먹어줘야 되거든.
아, 그래?
비행기에서 원래 한 잔씩 주잖아? 근데 우리는 안 주니까 저가항공사라서.
아,
그래서 이렇게
네, 난 물? 짠!
짠.
맛있어? 먹어볼게.
왜?
왜 이렇게 맛있어?
원래 공항에서 그래서 먹는 거야.
너무 맛있네.
이거 먹어야지 여행이 시작되는 느낌이거든.
아, 진짜로?
응.
이제 그걸 알게 됐어. 원래 모르거든.
네.
근데 어제 짬뽕 먹고 싶었잖아. 왜 육개장으로 바뀌었어?
이제 한 달 동안 한국을 떠나니까 뭔가 마지막으로 한국 음식을 먹어주는 게.
한국 음식?
그리고 거기 밥이 있어도 이런 그냥 쌀밥 느낌 아니잖아.
맞네.
그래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았어.
우와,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그러니까.
보여줄게요. 우와, 여기서 육개장이고요. 바로 고기 있고요. 콩, 계란, 나 사랑하는 김치, 그리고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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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와, 맛있겠다. 맛있게 먹자. 이거 진짜 너무 맛있게 생겼다. 와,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네. 이거 키르기스탄에서 생각날 맛이다.
그렇지. 그리울 거야. 많이 그리울 거야. 와, 이거 술 먹어야 되네. 소주. 찡찡. <laughs> 아, 귀여워. 나 사실은 누군지 몰라. 남자친구 알려줬어. 근데 그냥 귀여워. 판도라 샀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나 너무 갖고 싶은 디자인이에요. 찐. 이거 $190인데 $89이래요. 그럼 거의 50%잖아, 거의. 40%?
40%.
우와, 대박.
비행기 타러 가고 있어요.
와, 기차까지 타야 되네. <laughs> 인천공항 너무 크다. 40분 뒤에는 그거네. Departure.
비행기.
와. 근데 시간 많이 갔다.
엄청 시간 많이 남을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우리 4시간 반 동안 뭐 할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시간 진짜 빨리 갔다. 이런 거 예쁜 거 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우리 진짜 타이밍 너무 좋다.
그러니까 108번이에요. TW603. 비행기 탔어요. 7시간 뒤에 키르기스탄 도착.
반지 보여주세요. 와, 중앙아시아 스타일.
한국 사람이야?
중앙아시아 스타일이야.
진짜로?
쓰잖아.
그런가?
와, 안경 쓰셨네요?
네, 렌즈 다 빼고 이제 안경. 왜냐면 비행기 안에서 건조하니까. 시계에서 봐요.
곧 도착해요.
너무 좋은데 근데 아무것도 안 들려. 귀가 아파. 아, 귀가 아파. 곧, 곧, 곧. 내려. 거의 내렸어. 남자친구 신나요?
아직 긴장해.
긴장해? 왜 긴장해?
아빠 만나고 나야 돼.
키르기스탄?
도착했어. 우리 도착했어요. 와, 믿을 수 없네.
여자친구 나라네. 아, 신기하다.
뭐가 신기해?
여기 오니까 진짜 외국 사람이랑 만나고 있는 느낌이네.
진짜로?
어.
네.